이병헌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명길 역으로 돌아오신 정통 사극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이병헌 씨 왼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사극과 현대극을 오가면서 묵직한 무게감을 주고 계시는 이병헌 씨죠. 정면 아래쪽 한 번만 봐주시고요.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왕 역할을 맡으셨습니다. 인조 역할을 맡으신 박해일 씨 모십니다. 박해일 씨도 수많은 작품을 이끌어 나가는 대한민국 대표 배우신데요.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역할에 대한 고뇌와 고민이 이번 인조 역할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정면 아래쪽 한 번만 봐주시고요. 잠시 후에 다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굉장히 강렬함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고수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멋진 수트, 영화와는 굉장히 상반된 예, 모습인데요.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고수 씨야말로 정말 다양한 역할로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는 배우신데 이번엔 또 굉장히 예, 멋진 역할로 돌아오셨습니다. 잠시 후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희순 씨 모십니다. 아, 박희순 씨는 음성만으로도 많은 분들의 가슴에 전달되는 연기를 보여주고 계시는 박희순 씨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무관 역할로 갑옷을 입은 박희순 씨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잠시 후에 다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우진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우진 씨는 정말 작년 올해 정말 많은 역할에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셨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우진 씨가 나오면 그 씬이 정말 훔쳐간다라고 그래서 씬스틸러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정면 아래쪽 한번 봐주시고요. 이번에 또 통역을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많은 준비를 하셨습니다. 잠시 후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상헌 역으로 정통 사극으로 만나는 김윤석 씨 모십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평소에는 친근하고 따뜻하고 푸근한 옆집 삼촌 같은 느낌인데요. 정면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역할에만 들어가면 정말 백 퍼센트를 넘는 싱크로율을 자랑하는 김윤석 씨입니다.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김윤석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배우분들 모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명길과 김상헌 이, 예, 지금 중심이 돼서 포토라인을 만들고 계십니다. <laughs> 네. 시선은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멋지지 않으십니까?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분 정말 한 분 한 분이 극을 이끄시는 분들인데요. 이 여섯 분이 남한산성에서 함께 이끌어 가십니다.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면 아래쪽을 좀 봐주시겠습니까? 정면 위쪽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믿고 보는 배우 여섯 분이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황동혁 감독님 모십니다. 감독님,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하게 메시지를 주시는 분이죠. 네, 시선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 조우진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면을 보고 남한산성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추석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남한산성 파이팅! 네. 이것으로 남한산성 제작 보고회를 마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감독님과 배우분들 감사합니다.